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라떼 그맛입니다. 네, 오늘은 지금 이 거치대로 바꾼 상태인데요. 오늘은 제가 선물 받은 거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건 썼어요. 바로 이 스티커인데요. 앵그리버드 다들 아시죠? 이런 거, 이거 세 개는 제가 썼어요. 요 애랑 여기 가운데 게, 얘는 여기 아닌데. 일단 얘네들을 다 꺼내 볼까요? 뭐뭐뭐 있는지 이제 보여드리, 드려야죠. 이거는 저의 과외 선생님이 드려, 줬는데요. 진짜 짱 좋아요. 기분은 좋고요. 이게 제가 해외에서 샀기로는 한 백 원? 다 합쳐서 열두 장이니까 천이백 원? 열두 개니까 이게 이렇게 있고요. 스티커 얘랑 이렇게 얘네, 얘는 새거, 새것들. 얘네들도 다 새거. 얘는 오늘 쓴 거. 얘 아닌데. 그 다음에 얘도 오늘 쓴 거 여기 있었어요. 얘도 이렇게 세 개를 딱 섞고, 그래서 아홉 개는 새 거입니다. 뭐 별 볼 거 없잖아요, 스티커들은. 이렇게 스티커를 받았습니다. 선생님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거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, 빠이빠이.